오케이, 갑니다. 자, 19강의 4번 지문으로 들어갑니다. 자, 갑니다. 19강의 4번. 자, when her grandmother 이라고 하면서 그녀의 할머니가 didn't answer, 대답하지 않았을 때 right away, 즉시. 자, 카이는 got worried, 걱정하게 되었습니다. And started to say something. 자, 여기 부분에서 잘 하셔야 돼요. 스타트는 스타트 자체의 의미에 왕래 발착의 의미가 되죠. 그래서 앞으로 뭐뭐 하려 하다 이런 의미로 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start to say something, 어떤 것을 말하려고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연결된 거죠. 그럼 실제로 말을 한 게 아니라 말하는 것을 시작하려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아직 아무 말도 안 한 겁니다. 자, but 그러나 before she could, 그녀가 그럴 수 있기 전에 could 뒤에는 start to say something이 생략이 된 거고요. 그녀가 뭔가를 말할 수 있기 전에 she watched, 그녀는 지켜보았습니다. watch가 여기선 지켜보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고요. 그녀는 지켜보았습니다. As Teresa reached into the drawer. 이 테레사가 reached into, 우리 reach 뒤에 전치사 into나 for를 쓰면 뭐뭐에 손을 뻗다, 손을 내밀다가 되죠. 테레사가 손을 뻗었을 때 the drawer, drawer는 서랍이고요. 그런데 어디에 있는 서랍? By her bed, 그녀의 침대 옆에 있는 서랍에 손을 뻗었을 때 and 그리고 to Kai's astonishment. 자, to 소유격 감정 명사죠. 이 자리에 명사 쓴다는 거 주의하세요. astonished, astonishing 뭐 이런 거 쓰면 바로 틀립니다. 무조건 astonishment 명사 써서 카이가 놀라게도 pulled, 이때 pulled는 앞에 나와 있는 reached와 병렬 구조인 거죠. Pulled out, pull out은 꺼내다, a tape recorder, 테이프 녹음기를 꺼냈습니다. 자, what was her grandmother up to now? 라고 얘기를 했죠. 우리 원래 be up to라는 표현이 누구누구에게 달려있다라는 뜻도 있지만 뭐뭐를 하고 있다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그녀의 할머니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일까? 직접 화법으로 의, 동, 주를 사용한 거고요. 자, where could she, 어디에서 그녀가 have gotten, 구했을까? A tape recorder, 이 테이프 녹음기를. 자, and from the looks of it, 그리고 그 모습으로부터. 자, she knew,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Exactly, 정확하게 how to use it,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때 she도 그럼 당연히 할머니가 되겠죠? 자, 카이 had never seen, had never pp 써서 대호 과거 완료, 이렇게 보는 그 시점 이전에는 본 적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카이는 had never seen, 결코 본 적이 없습니다. Her grandmother, 그녀의 할머니를 with anything, 뭔가를 가지고 있는 할머니. 근데 뭐와 같은 어떤 것, like that, 그와 같은 어떤 것을 가지고 있는 할머니를 본 적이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와 같은 어떤 건 당연히 테이프 리코더가 되겠죠.
자, 테레사 didn't even like. 자, 테레사는 심지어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라는 표현이랑 테레사라는 표현을 계속 바꿔 쓰면서 여러분들 혼돈을 유지시키네요. 자, 테레사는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Using the phone, 폰을 사용하는 것을. Like 뒤에 ing니까 이때 ing는 to부정사로 바꿔도 완전히 똑같고요. 그래서 to use the phone, 폰을 사용하는 걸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자, she once told Kai. 자, 그녀는 한 번은 말했습니다. 카이에게 that 이하를. 그러면서 she was allergic to, be allergic to가 뭐뭐에 알레르기가 있는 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뭐뭐를 싫어하다. 그녀는 싫어한다고. 그러면서 the stuff 물건을, the world made 세상이 만든 물건을 싫어한다고 말했습니다. 자, she never said. 그녀는 결코 말하지 않았습니다. Man-made 인간에 의해 만들어진, 그래서 인간이 만든이라는 이 말을 결코 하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자, she always said. 그녀는 항상 말했습니다. World made 세상이 만든. 그러면서 뒷부분에 so 그래서 how and why 어떻게 그리고 왜라고 얘기를 하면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as the question was beginning to form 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떤 의구심이 was beginning to form 형성되는 것을 시작하려고 할 때 테레사 said 테레사가 말했습니다. I made this recording. 나는 이 기록을 했어. 그러면서 so 뒤에 대시 생략된 거고요. So that I won't forget anything. 내가 어떤 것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그러면서 I need 나는 필요로 해. You 네가 to listen closely 면밀하게 들어줄 것을 필요로 해. 즉 잘 들어주렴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자, 테레사 look at 카이. 자, 여기 부분 잘 보셔야 돼요. 우리 look at은 see와 똑같은 뜻의 지각 동사죠. 그래서 look at 사람 동사 원형이라는 형태를 씁니다. 근데 여기서는 look at 카이를 쓰고 뒤에 to부정사를 쓰는 거 주의하셔야 돼요. 이때는 테레사가 카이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잘려서 to make sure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카이가 확실하게 하는 게 아니라 테레사가 확실하게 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뭐뭐하기 위하여로 to부정사 부사적 용법 쓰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look at 지각동사에 걸린다고 동사원형 make 사용하면 안 돼요. making도 당연히 안 되고요. 그래서 to make sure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she was listening 그녀가 듣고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카이를 바라보았습니다. 자, too shocked to say anything. 자, too to 구문 사용한 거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그래서 어떤 것이든 말하기에 너무 충격을 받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shocking이 아니라 shocked라는 pp 쓴 거 주의하시고요. 원래 문장으로 바꾸면 분사구문이죠. 이유의 분사구문이 돼서 뭐 as나 because를 쓰셔도 되고요. 뭐뭐 때문에.
그러면서 she was too shocked to say anything. 그녀는 너무나 충격을 받아서 어떤 것도 말할 수 없었기 때문에 카이는 끄덕였습니다. 그럼 이때 she도 당연히 카이가 되겠죠? 그러면서 as she sat down, 그녀가 앉으면서. 근데 어디에 앉으면서? 이때 as는 뭐뭐 하면서라는 의미의 동시동작 as로 봐야겠네요. 그럼 이때 she는 당연히 카이가 되겠죠? 그래서 지칭 추론은 5번이 정답이고 그녀가 앉으면서 그럼 in the chair, 의자에. 어디에 있는 의자? Facing, 향하고 있는 의자. Her grandmother's wheelchair, 그녀의 할머니의 휠체어를 향하고 있는 의자에 앉으면서. 그러면서 as Teresa played the tape, 테레사가 테이프를 틀 때 이렇게 연결되는 거고요. 오케이? 뭐 내용 파악을 하는 데는 전혀 어려움이 없었으리라 생각이 되고요. 자, 이 문제는 지금 뭘로 바뀔 만하냐면 일단 당연히 어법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뭐 어법을 따로 찝을 정도의 난이도까지는 아니지만 지칭 추론 좀 다시 한번 잘 확인해 놓으세요. 지금 이 지문은 <clears throat> 원래가 지칭 추론이지만 다른 지칭까지 다 밑줄을 쳐서 같은 것끼리 묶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 이런 문제를 물어보기 아주 좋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은 다른 거는 표시하지 않고 전부 다 카이만 표시를 할 거예요. 선생님이랑 지금 표시하는 애들은 전부 카이입니다. 자, 그래서 카이 her에다 동그라미 한번 쳐놓으시고 K라고 이렇게 딱 써놓고 갑시다. 그러면서 뒤에 부분에 이어지면서 she 동그라미 치시고 could 뒤에 she에 다시 한번 동그라미 치시고 선생님 보기엔 요 her 가지고 장난질 치는 거 아주 좋아요. 이때 her는 테레사 할머니를 가리키는 her입니다. 주의하세요. 자, 그리고 뒷부분에 what was her에서 her. Up to now, where could she have gotten a tape recorder? And from the looks of it, she knew. She에다가 동그라미, she는 아니죠, sorry sorry. She는 아니고 she knew exactly how to use it. Kai had never seen her. 이때 her에다 다시. 그러면서 with anything like that. 자, Teresa didn't even like using the phone. She once told Kai that she was allergic to the stuff the world made. She never said man-made. She always said world made. So how and why? As the question was beginning to form, Teresa said, "I made this recording so I won't forget anything. I need you" 라고 얘기를 했죠. 이때 you도 동그라미 한번 치시고 지칭이 다르긴 하지만 이것도 역시 카이를 가리키는 거죠. To listen closely, Teresa looked at Kai to make sure she was listening. She에다가 동그라미 치시고 이때 she도 카이. 그러면서 여기 부분 분사 구문 원래로 바꿔서 이때 she도 동그라미 한번 또 쳐주세요.
그러면서 too shocked to say anything, 카이 nod as she, 이때 she에도 동그라미 쳐주시고 전부 카이. Sat down in the chair facing her, 이때 her에다 동그라미 치시고 이것까지 카이. 나머지는 싸그리 다 할머니를 지칭하는 표현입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지칭 추론 내신 대비로까지 확인 한번 해주세요. 오케이, 점검하세요.